콰라바이. 제가 너무 존경하는 분인데 죄송합니다. 타임 누르기.
예, 반갑습니다. 예, 우리 왕누님이 어떻게 말씀을 잘하는지 나는 이 나와가지고 부끄러워가지고 <laughs> 사실은 못할 건데요. <laughs> 저 파워포인트. 예, 베드로야, 네가 심히 오해하였도다. 그 말이 오늘 제게 해당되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예, 이 엘에이 지역에 은퇴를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강의를 준비하라고 그랬거든요. 그런데 보니까 <laughs> 은퇴하신 분은 아무도 없고 전부 선교사 나가 있는 분들이에요. <laughs> 그러니까 정말로 오해를 했어요, 지금. <laughs> 그래서 제가 그 강의는 여러분들 육십육 페이지 보면 나와 있습니다. 보시고 제 강의는 이십일 세기 전문인 선교사를 부른다, 그런 제목입니다. 그래서 어떻든지 은퇴를 하시는 분들이 선교지에 나가서 새롭게 시작하는 모습, 어제 우간다 선교사님 발표하신 것 같이 교장 은퇴하고 나서 가서 얼마나 일을 많이 하셨어요. 너무너무 감동이고 부끄러웠습니다. 저는 그래서 오늘 강의를 한다기보다도 역시 저도 간증을 하면 좋겠습니다. <laughs> 강의 다 치우고요. <laughs> 다 아시는 것이니까. 아무튼 주 이유는 이게 은퇴하면서 은퇴자들에게 강의를 한다는 것이 그게 또 오해라요. 제가 보니까 지금 은퇴를 나가야 되는데 은퇴할 분들에게 선교사로 자기는 선교사 이제 내려놓으면서 다른 사람 보고 선교사 나가라 하면 말이 되는 거예요, 그거? 심히 오해하였도다. <laughs> 심히 오해하였도다. 예. 그래서 저는 은퇴를 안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제 이름이 원래 금태입니다. 금태. <laughs> 예.
예, 얼마나 좋습니까? 우리 아버지께서 유교 대장이고 우리 장인이 주지승입니다. 그런데도 제 이름을 금태라고 지었어요. <laughs> 그래서 선교사 나가면 은퇴하지 말고 <laughs> 금태로 있으라고. <laughs> 그래서 <laughs> 예, 우리 장인이 남해의 화방사의 주지승이에요. 근데 우리 집사람이 저에게 시집을 와가지고 삼십삼 년간 기도를 했어요. 기도하면서 하나님, 우리 아버지 천국 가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저는 매주일 설교 테이프를 만들어가지고 주지승한테 보냈어요. 그런데 삼십삼 년 만에 이 어른이 예수를 믿었어요. 칠남매인데 자기 자녀들을 다 불러 모아가지고 마지막 돌아가실 때에 유언을 하시기로, 우리는 이제 못 갔죠. 우리는 이제 목회하니까 못 가고 자녀들이 육남매가 다 모였는데, 첫 번째 유언이 너희들은 전부 막내 사위가 믿는 하나님을 믿으라. 그 전도하고 갔어요. 두 번째는 내가 죽으면은 제사를 지내지 말아라. 세 번째는 그 남해가 옛날에 어, 이시조선시대에 이성계 그 다 줄기거든요. 전부 귀양 가던 곳입니다. 그게 아주 엘리트들만 귀양을 갔지요. 그러니까 유교가 얼마나 심한지 몰라요. 그런데 세 번째 유언이 내 시신을 장례 치르는 것은 막내 사위가 주례하도록 해라. 그러면서 하늘나라 가셨어요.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우리 집은 지금도 제사가 열두 구거든요. 열두 구인데 아, 유세차 하고 흘러나가면은 진짜 잘해요. 신의를 쓰는 것부터 접는 것부터 음식을 차리는 거. 요즘 어, 그 유교 제사 지내는 거 보면은 옛날에는 한 시부터 두 시 그 사이에 제사를 지냈거든요. 아무도 안 다니고 어, 닭도 소리 안 낼 그 시간에 했는데 요즘은 어때요? 편안하게 한다고 다 저녁에 하잖아요. 옛날에는 음식을 차릴 때에 아주 정성을 들여서 어, 꼬리도 안 자르고 아주 온, 온 돈바위를 다 제사의 상에 올렸습니다. 그리고 홍동백서라, 어, 빨간 거는 오른쪽으로, 동쪽으로, 흰 거는 왼쪽으로 음식 차리는 법이 다 있잖아요. 그리고 숟가락, 젓가락 놓는 국그릇 놓고 국그릇도 반대로 놓고 다 있잖아요. 있는데 요즘 제사 지내는 거 어떻게 해요? 전부 다 잘라가지고 자기 먹고 싶은 대로 다 해놓고 가족들 모여가지고 그냥 형식적으로 조상님한테 제사한다고 제사하고 나서 그냥 전부 다 먹어버리잖아요. 내가 만일에 조상이다, 귀신이다, 안 가요, 안 가, 안 가. <laughs> 그 뭐하러 가, 거기? 안 가지. 예. 그 저는 어, 어느 일요일입니다. 일요일 날 이상하게 저 멀리 종소리가 들려왔어요. 그래서 저는 갈 때에 그때 이제 그 파자마를 입고 위에 런닝만 입고 그래 교회를 찾아갔어요. 놀라운 사실은 제 발로 교회에 들어갔습니다. 그때부터 얼마나 열심히 교회를 다녔든지 집회에 있는 것마다 다 참여했어요. 나중에 무슨 또 집회에 있어서 가보니까 여전도예요. <laughs> 에, 고등학교 삼 학년 때 저를 보고 구역장을 하라고 그랬어요. <laughs> 구역장. 예, 원래 고신교회니까 이제 구역, 구역장을 했죠. 하나님께서 저를 몰아붙이는데 어디까지 몰아붙이는지 나중에 신학교를 보냈어요. 저는 중학교도 올바른 곳에 못 나왔거든요. 이제 야간 중학교에 나왔는데 우리 동네는 뭐, 어, 구두 중학교가 없었으니까. 근데 이제 국가고시 쳐가지고 시험 치고 들어갔는데 고등학교 다닐 때도 안 해본 게 없어요. 뭐 우리 김영환 선교사님 여기 와서 보니까 대빵이 뭐 안 하는 게 없어요. 아니, 저, 저러면 안 되거든. <laughs> 예, 뭐 신문 팔이로부터 연탄 니아가로 꽂는 걸로부터 뭐 책장사로부터 뭐 안 하는 게 없었어요. 어, 부산에 고신 다닐 때도 기숙사에 있으면서 거기에 뒤에 보면은 호박구더기가 많았어요. 그 호박구더기에 아침 저녁으로 일어나면은 그, 그때는 퍼셋식이었으니까 그거 퍼가지고 다 갖다 부었어요. 근데 고신 그때 나온 사람들은 육십팔 년도 그때 나온 사람들은 내 호박 안 먹어본 사람 없어요. 다 먹었어요. <laughs> 다 먹었어요. 예, 진짜 재미있었고, 그때 하드레 목사님이 우리 학교 장학 선생님으로 있었는데 하드레 교수가 그, 그때는 우리 고려신학교가 나무집이었어요. 해마다 나무 페인트 칠을 다 했어요. 페인트 칠. 근데 하나님이 역사를 하시는데 그때에 왜 나에게 이 페인트 칠을 하고 왜 전기공사를 하도록 만들고 왜 오박국에, 오박, 오박구더기에 똥퍼게 만드는가? 하나님 앞에 불평도 했어요, 솔직한 말로. 그런데 선교지에 나가니까요, 다 쓰여요, 다 쓰여. 이미 하나님 미리 아시고 다 준비하신 거예요. 어? 준비하셨어. 어? 어떤 때는 기숙사 일어나가지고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보겠들이 뒤지면은 식당에서 밥 먹으러 종을 치는데 보겠트에 식권이 없는 거예요. 그러면은 뭐 저에게 있다 해봐야, 자, 처갓집은 불신자 유교, 어, 불교 가정이지. 우리 친가는 불교 유교 대장 가정이지. 뭐 신학교 간다고 욕도 많이 들었고 누가 뭐 등록금 주겠어요, 뭐 하겠어요. 하나님 앞에 재산이라 봐야 성경 끼고 그 혈청소에 돌아가면은 큰 바위가 있습니다. 바위가. 그 바위에 가가지고 막 우는 거예요. 아버지, 내가 언제 신학교 간다고 그랬어요? 응? 왜 등록금 안 줘요? 응? 뭐 때문에 식권 안 줘요? 응? 안 주려면 이미 미리 미리 좀 잘라주세요. 그러면서 막 기도하고 울고 오면은 우리 하나님 또 주세요. 야, 우리 하나님 좀 이상한 하나님이래요. 아니, 울기 전에 좀 주면 얼마나 좋아요. 응? 그 한국서 이십사 년 동안에 이제 목회하면서 개척을 몇 개 했습니다. 하면서 인천에서 개척할 때는 재밌는 일이 있었어요. 이제 무릎 꿇어가지고 담을 쌓아놓고 트라스를 올려놨는데 위에 뚜껑 입힐 돈이 없는 거예요. 거기다 육십만 원 드는데 스레트를 입혀야 되는데. 그리고 올라가서 또 기도를 하는 거예요. 트라스 위에 올라가가지고 망치를 두들기죠. 트라스를 두들기면서, 아버지, 내가 뭐 때문에 예배당 짓도록 만들어가지고, 어? 스레트 왜 안 주세요? 왜 안 주세요? <laughs> 이러면서 막 기도를 하고 있는데 지나가던 사람이 들어오니 부르는 거예요. 그래, 어떻게 오셨냐니까, 아, 이 교회 목사가 누구냐고 그래요. 아, 제가 목사라고 그러니까, 아, 나는 어느 머슴이 와가지고 그런 줄 알고 그런다고 그러면서 방에 들어가졌네. 봉투를 주는데요. 집에 가시고 나서 열어보니까 스레트가 육십만 원이었는데 딱 수포 여섯 장 주는 거예요. 이야, 우리 하나님의 정확한 하나님이에요. 어. 그런데 그럴 때는 우리 하나님 좀 째째한 것 같아요. 아니, 스레트를 입히면은 아, 일꾼도 필요하고 콜라도 사 먹어야 되겠잖아요. 콜라 값도 안 줘요. 콜라 값도 안 줘.
예, 파라과이 이제 어, 한국 목회 이십사 년을 뒤로 하고 늦깎이 지각생 선교사로 갔습니다. 저는 어, 바울의 조동진 목사님한테 배울 때에 어떻게 하면은 선교사들을 뒷바라지를 잘할까, 이것 때문에 기도를 많이 하고 어, 십 원 운동도 하고, 또 그때 우리 합동측에 교우 선교사 일곱 명 있을 때에 그때 동자동에 있었습니다. 찾아가가지고 이름 다 적어왔습니다. 적어가지고 계속적으로 편지 보내고 어, 매달 그들에게 기도해주고 이렇게 했어요. 그게 제 소원 속에 어떻게 하면 선교사들을 잘 도울까 이렇게 했는데 제가 나중에 그냥 엎드려졌습니다. 파라과이 불려가가지고 파라과이에서 열심히 전도를 했습니다. 선교사는 씨를 뿌리는 것, 전도하는 것. 선교사의 보겠대에 전도지가 있어야죠. 선교사가 전도 안 한다면 내려놔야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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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멋지게 프로젝트 만들어가지고 프로젝트 뭐 연구하고 발표하고 뭐 일어나는 거. 저는 제일 싫어하는 사람 중에 누구냐면 선교사, 책상 선교학 박사. 저는 제일 싫어합니다. 선교 현지에 한 번도 나가보지 아니하고 선교학 박사예요. 이건 가짜예요, 가짜. 가짜라고. 용서하십시오. 혹시 여기에 계시는 분 몰라요. 미안합니다. 에, 진짜로 전도 강의하려면 전도에, 전도 해봐야 돼요. 우리 총신에 가면 어떤 분이 교수가 새벽기도 신학에 대해서 책을 냈어요. 근데 놀라고 기절 초풍한 일은 그분은 새벽기도를 안 해요. 참나 웃겨, 웃겨, 웃겨요. 어, 사랑하는 우리 동역자들, 저는 어, 여러분들에게 이야기합니다. 저는 어느 곳에 가든지 전도를 합니다. 열심히 전도합니다. 전도하니까 교회가 쉬워집니다. 저는 그거 확실히 믿어요. 예. 이 전도지는 어린이 전도협회에서 나온 건데요. 저를 위해서 만들었어요. 아, 비행기 타면은 전도합니다. 또 입국 들어가는 입국장에서도 전도합니다. 어디서든지 아무나 만나면은 전도합니다. 그런데 제일 전도하기 힘든 사람이 누구냐면 한국 사람이에요. 한국 사람이 전도하기 너무너무 힘들어요. 그런데 외국 사람들은 내가 누군지 모르니까 그냥 전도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이 전도지는 저를 위해서 만들었어요. 이 글없는 책 여러분들 아시지만 하나님께서 여러분 다 아시잖아요. 이제 죄를 지어가지고 검은 마음인데 이 검은 마음을 여러분들 옷이 더러워지면 뭐가 빨지요?
여러분이 마음에 검으면 뭐가 빨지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깝니다. 그러면 하얀 마음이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천국 생활할 수 있습니다. 아주 이거는 한 시간에 할 수도 있고 삼십 분에 할 수도 있고 십 분에 할 수도 있고 오 분에 할 수도 있고. 어제 그제 예, 예, 정말 우리 선교사들이 좋아하는 대한항공을 제가 어떻게 타고 왔어요. 타고 오는데 놀라운 일은 내 옆에 앉아있는 아주머니가 아주 인테리어예요. 이 전도지가 그때 내 포켓에 한 장밖에 없었어요. 가방에 들어있어가지고 내리지를 못하고, 이 사람한테 전도를 하나 안 하나 자꾸 망설이다가 하나님께서 그만 비행기를 땅에 딱 내리도록 만들어요. 그러니까 제가 제일 뒤에 오십사 번에 앉았거든요. 근데 그 사람에게 전도를 해야 되는데 못하고 그냥 일어섰어요. 그런데 앞에 사람들이 나가는데 한참 걸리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 승무원 아가씨가 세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그 세 사람한테 그 자리에서 바로 전도를 했어요. 그러니까 한 명에게 하지 말고 세 명에게 하라고 하나님이 연장시켜 준 거예요. <laughs> 그래서 파라과이 가서도 곳곳에 전도를 하고 곳곳에 복음을 전하니까 하나님께서 교회를 세워주시고 이제 다섯 개의 교회를 현지인들에 물려주고 나서 하루에 보통 네 번씩 예배를 드렸는데 다 물려주고 나니까 오전에 한 번밖에 예배를 못 드려요. 너무너무 미안하고 너무너무 부끄럽고 또 공동이 좀 있으려는 거예요. 그래서 여보, 우리 전도하러 갑시다. 전도하러 갔더니 하나님께서 또 좋은 사람을 붙여줘가지고 거기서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섯 번째 주 개척교회가 시작되었습니다. 얼마나 감사한지요. 너무너무 감사해요. 그러니까 저는 여러분들에게 오늘 도전을 드리고 싶은 것은, 기도하면은 스님도 예수 믿더라. 저는 확실히 믿습니다. 전도하면은 교회가 세워지더라. 뭐 이렇게 자리가 텅텅 비었는데 자리를 채워주십시오 기도를 하면서 자기는 전도를 안 나가요. 그러면 교회가 채워지겠어요? 안 채워지죠. 자, 우리 선교사님들, 저는 우리가 외국에 나간 목적이 뭡니까? 우리가 선교사들의 목적이 뭡니까? 하늘나라를 전파하는 거잖아요. 그죠? 열심히 전도합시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를 통해서 아름다운 새 역사를 이루는 복된 나라가 되도록 우리는 같이 함께 나갑시다.